항상 최신 아파트 가격 정보를 매일 업데이트하고 있는 아가정입니다. 국토부에서 제공되는 아파트 실거래 자료로 직거래는 제외하였습니다. 하락률 삼십삼 위. 하남시 신장동에 위치한 에코타운 C블럭 이천사 년식 오백구십사 세대 전용면적 구십팔 점 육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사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구억 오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일월 팔억 삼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팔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오억 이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삼십이 위. 하남시 망월동에 위치한 미사강변루나리움 이천십오 년식 천백육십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오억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일억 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일월 구억 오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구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육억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삼십일 위. 하남시 망월동에 위치한 미사강변도시 십이 단지 이천십오 년식 육백육십사 세대 전용면적 칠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칠억 삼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구억 구천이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일월 팔억 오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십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팔억 칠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삼십이. 하남시 망월동에 위치한 미사강변 하우스디 더 레이크 이천십육 년식 팔백이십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오억 팔천칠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일억 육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이월 구억 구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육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칠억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구 위. 하남시 선동에 위치한 리버스위트 칸타빌 이천십팔 년식 오백오십 세대 전용면적 구십오 점 삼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팔억 구천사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삼억 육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이월 십일억 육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이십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십억 칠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팔 위. 하남시 망월동에 위치한 미사강변 골든 센트로 이천십사 년식 천오백사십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
이천십칠 년 오억 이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일억 팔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이월 십억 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구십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육억 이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칠 위. 하남시 풍산동에 위치한 하남힐즈파크 푸르지오 삼 단지 이천십팔 년식 삼백오십팔 세대 전용면적 구십팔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오억 원에서 이십일 년 십억 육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일월 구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팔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육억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육 위. 하남시 풍산동에 위치한 미사강변동일 하이빌 이천십팔 년식 육백오십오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이천오백삼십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억 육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일월 팔억 구천팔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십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오억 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오 위. 하남시 학암동에 위치한 플로리체윌의 이천십오 년식 구백칠십 세대 전용면적 백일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팔억 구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칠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일월 십사억 팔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육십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십억 칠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사 위. 하남시 망월동에 위치한 미사강변 스타일스 이천십육 년식 천삼백팔십구 세대 전용면적 칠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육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일월 팔억 팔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구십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오억 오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삼 위. 하남시 선동에 위치한 미사강변 더샵 리버폴의 이천십육 년식 팔백칠십오 세대 전용면적 구십팔 점 칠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칠억 원에서 이십일 년 십사억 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일월 십이억 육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팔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팔억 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이 위.
하남시 선동에 위치한 미사강변도시 베라체 이천십오 년식 육백십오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원에서 이십일 년 십억 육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이월 팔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이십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사억 팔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일 위. 하남시 덕풍동에 위치한 하남풍산아이파크 일 단지 이천팔 년식 육백팔십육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사천팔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일월 팔억 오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팔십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오억 삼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이. 하남시 망월동에 위치한 미사강변 센텀팰리스 이천십육 년식 천사백오십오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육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오억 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이월 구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육억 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구 위. 하남시 선동에 위치한 리버나인 이천십사 년식 칠백십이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오억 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이월 팔억 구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육억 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팔 위. 하남시 망월동에 위치한 미사강변 푸르지오 이천십육 년식 천백팔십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육억 칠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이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일월 십억 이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팔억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칠 위. 하남시 신장동에 위치한 하남유니온시티 에일리니뜰 이천십칠 년식 칠백오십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오억 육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일억 구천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일월 구억 팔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육억 칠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육 위. 하남시 신장동에 위치한 하남뉴시티 대명 루첸 리버파크 이천십팔 년식 팔백오십사 세대 전용면적 칠십사 점 삼 제곱입니다.
이천십칠 년 육억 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구억 칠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일월 팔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칠억 삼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오 위. 하남시 망월동에 위치한 미사강변 트레지안 이천십오 년식 육백이십 세대 전용면적 오십일 점 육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일월 육억 삼천칠백오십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사억 팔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사 위. 하남시 망월동에 위치한 미사강변 파밀리에 이천십사 년식 구백칠십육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오억 삼천칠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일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이월 팔억 팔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육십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육억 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삼 위. 하남시 망월동에 위치한 미사강변 사랑으로 부영 이천십칠 년식 천백사 세대 전용면적 육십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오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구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일월 칠억 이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사억 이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이 위. 하남시 학암동에 위치한 위례그린파크 푸르지오 이천십육 년식 구백칠십이 세대 전용면적 백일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팔억 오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팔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이월 십사억 삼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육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십억 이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일 위. 하남시 덕풍동에 위치한 하남한솔솔파크 이천육 년식 육백십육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칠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이월 육억 팔천팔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팔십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사억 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이. 하남시 풍산동에 위치한 하남힐즈파크 푸르지오 이 단지 이천십팔 년식 사백오십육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칠 제곱입니다.
이천십칠 년 육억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일월 육억 구천삼백오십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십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칠억 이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구 위. 하남시 덕풍동에 위치한 벽산블루밍 이천칠 년식 육백구십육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칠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이월 육억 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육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팔 위. 하남시 덕풍동에 위치한 하남자이 이천육 년식 팔백칠십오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사천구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일월 육억 이천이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사억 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칠 위. 하남시 망월동에 위치한 미사역 호반서밋 이천십구 년식 팔백사십육 세대 전용면적 구십구 점 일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구억 팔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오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이월 십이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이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이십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십일억 칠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육 위. 하남시 신장동에 위치한 에코타운 A블럭 이천사 년식 오백이십오 세대 전용면적 오십칠 점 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이천팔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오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일월 오억 팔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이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오 위. 하남시 풍산동에 위치한 미사강변동 로얄듀크 이천십육 년식 팔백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삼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오억 팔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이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일월 구억 팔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육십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칠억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사 위. 하남시 선동에 위치한 미사강변 이 차 푸르지오 이천십육 년식 천육십육 세대 전용면적 백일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육억 삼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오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일월 십일억 칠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
하락률은 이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팔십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칠억 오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삼 위. 하남시 망월동에 위치한 미사강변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 엔에이치에프 이천십칠 년식 천사백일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육억 이천팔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사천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이월 육억 이천팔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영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칠억 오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 위. 하남시 덕풍동에 위치한 풍산 삼부르네상스 이천팔 년식 사백칠십일 세대 전용면적 백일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오억 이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삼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일월 구억 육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팔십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육억 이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일 위. 하남시 덕풍동에 위치한 진모루마을 현대 이천 년식 삼백팔십칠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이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구억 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이월 육억 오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팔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